하하하. 우리는 바투미 호텔에서 우리 해피스마일 스타리아 차박 모임 하신 거 보고 있어요. 와, 우리가 같이 있는 것 같네요.
이제 운전할 때 전화 통화하던 거네.
아, 아,
음.
아유, 보고 싶어라. 네, 네, 잘 횡단하고 있습니다. <laughs> 우리랑 통화하는 장면 찍으셨다. 너무 웃음이 나옵니다. 해피스마일만 보면은 해피한 웃음이 저절로 머금어집니다.
어, 미안.
어머머, 우리가 나옵니다. 제 얼굴이 떡하니 나옵니다. <laughs> 아, 태영 오빠, 정순 언니 감사해요. 수아 언니, 영숙 언니, 헬리 오빠, 주시, 정말 행복한 모습 보니까 저희도 행복해집니다.
<laughs> 간식까지 다 준비했구나.
<laughs> 메시멜로, 내년에 꼭 함께해요. 항상 든든하고 기대돼요. 다음 만남이.
일월 일일부터 일월 삼십일일 한 달간
어, 일월 일일부터 한 달간 안탈리아에 살 집을 예약하였어요.
안탈리아.
마무리 단계 하러 왔습니다.
체크.
자, 우리 기봉 장인이 아, 점점 더 완성이 되어 가고 있어요. 오호호. 짜잔! 너무 잘한 거 아니야? 기봉씨.
원래 유리꽃 많은 것 같아.
이야, 원래 모습을 모르겠다. 원래 모습 한번 보자. 원래 모습을 볼게요. 자, 이게 원래 모습입니다. 그냥 언뜻 보면은 사고 난 차인지 모르겠어.
그렇지.
아, 너무 잘했어. 완벽해, 완벽해. 아, 역시.
엄마, 이거 테스트를 해봐야지, 고속도로.
아, 역시 잘한다. 아, 우리 기봉씨 짱이야.
고속도로 주행을 해봐야 하나.
응. 그 어떤 흔적을 모르겠네. 아유, 타고난 저마다의 소질을 개발했다. 아유, 갑시다, 이제 쇼핑하러.
이제 마이크 사러 갑시다. 어?
어, 가, 마이크 사러 가보자.
유튜버 이제 소리가 잘 안 들린다고 하셔서 마이크 사러 갑니다.
민원이 많았어.
드디어 마이크가 뭐 필요하냐 생각했는데 제가 들어봐도 어, 소리가 너무 볼륨이 적게 나와서 답답한 점이 있네요. 마이크 매장에 왔어요. Yeah, thank you.
아, 이, 이것도 괜찮다,
I don't, I don't have much knowledge about mic. I think it's good quality. I'm not sure, but I saw the video using the people using this type of mic. So, 아유, 졸지에 마이크도 사용해보고 <laughs> 출세했어요. 지금 여기 까르푸 매장에 왔는데 어, 요 제품 중에서 보고 있거든요. 백이십구 라리니까 한 칠만 원 정도 지불하였어요. 숙소에 있다가 산책 나왔어요.
해안가에.
오후에 해안가에.
주말, 토요일 오후.
주말 토요일이죠.
아, 토요일 오후입니다.
토요일 오후라서 비치볼을 즐기고 있네요.
비치 발리볼.
비치 발리볼. 여기 해변가는 전부 자갈로 된 몽돌 해변입니다. 아, 흑해 진짜 잔잔하다, 그죠? 여보, 저 바다 너머에 무슨 나라 있게?
러시아.
저기 보이는 게 코카서스 산맥 눈 쌓인 게 보이더라, 그죠?
어, 나도 지금 어두워서 그렇지.
그리고 저쪽에는 루마니아가 있고 우크라이나가 있습니다. 저기 어딘가에 러시아 세바스토폴이라 해야 되나? 러시아 흑해함대 세바스토폴 항구가 저 바다 너머에 있습니다. 야, 저기 낚시하네?
아, 점프 났어,
기봉씨 왜 요즘 낚시에 흥미가 없어요? 여기 와서 바로 집 앞인데 한번 던져보시죠.
어, 어.
기봉씨 또 우리가 언제 흑해 볼 수 있겠나요?
그렇지, 흑해 바닷가 보기.
흑해에 있는 모습을 담아야죠.
음, 그렇지.
바이칼 호수나 별로 차이는 없다, 그죠?
그렇지.
아, 야, 멋지다.
잔잔하지. 그 뒤 봐봐, 지금 노을이 질라고.
와, 멋져, 멋져.
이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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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쭉
응. 노을이 좀 질라고.
노을이 지려고 합니다. 나 잡아봐라. 이거 한번 해봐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이게 안 돼.
할 열정이 없어? 자갈돌이라서 안 되나? 오늘 결혼 기념일이잖아. 그럼 퍼포먼스 뭐 해야 되지 않을까?
응?
이분이 낚시하고 계세요. 물을 자세히 보자, 여보.
아, 물이 맑네. 야, 물이 맑다.
작년 여름에 여 오갖고 피사다가 빠뜨린 뭐 다이아 반지라도 한 개 건지면, 응?
반지. 어.
다이아 반지라도 한 개 주우면.
<laughs> 그 탐지기 가지고 하는 사람도 못 줍는데 우리가 줄 수 있겠어?
그래, 그래. 어, 그 복고 보겠지.
에휴, 태평양에서 뭐 하기다. 금반지 찾을 시간에 그냥 재밌게 놀아. 아, 이 길이 또 예쁘네요.
양쪽에 인도를 잘 해놨는데 봐라, 이 새끼들 다.
왜냐면 그늘이잖아요, 여름에.
그늘이 그렇지.
예. 옥토퍼스 가게랍니다. 안에 베스킨라빈스 아이스크림 가게가 있다는데 지금은 성수기가 아니어서 영업을 하지 않나 보다. 그죠? 어, 문 닫았네. 아이들이 좋아하겠다. 바투미
응.
Botanical Garden이라고 식물원인데 엄청 넓다, 그죠?
응. 여기가? 응.
어, 그 호수가 있다 하더라고.
아니, 그냥 공원 같은데? 호수 있는 게.
호수가 있다 하더라고.
어, 이 호수.
호수 보러 가요. 누리 호수가 있는 메이 공원. 와, 진짜 매력 있는 공원이네요.
도심 가운데 있으니까.
어, 도심 가운데 있으니까 완벽한
아, 그래. 그,
주민들의 휴식 공간이다. 그죠?
공사.
음, 야, 이봐, 여보.
그지?
기봉씨. 와, 이거 뭐야?
노을이 질렀거든.
오, 예쁘다.
이거 버드나무구만, 수양버드.
열대식물 같다, 그죠? 묶었어, 여보. 야자수를 묶은 거예요. 아, 여기 경치가 너무 예쁘다. 해질 무렵.
천구백십육 년도부터 천구백사십 년.
어.
이 사람은 몇 년 살은 거야?
어.
이십사 년?
아, 조지아 최초의 여비행사 기념물이 있다고 하더니 맞네요.
어.
소련 시절에 건설한 거랍니다.
응. 아, 그래?
예.
음.
아, 메이 공원의 중앙에 자리 잡고 있네요.
그러네. 식구네.
크리스마스가 다가오니 여기서 저 조형물에 사진을 찍고 하고 있네요. 조지아 바투미에서는 이런 풍경을 자주 볼 수 있어요. 길에 포도나무가 넝쿨을 타고 올라가서 이렇게 집에 이렇게 장식을 이루고 있어요. 구도심 거리를 걸어가고 있어요.
이게 진짜 구도심이네.
어, 여기 진짜 주민들이 살고 있는 도시다, 그죠?
길도 잘 정비돼가지고. 어.
어, 원래 현지인이 살던. 아, 우리 사는 데는 좀 삭막해.
그래.
아, 이건 옛날 모습을 간직하고 있네.
어, 팩토리.
어, 예, 뭐, 유럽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야외 이렇게 테이블 놔놓고, 바깥에서 식사도 하고, 커피도 마시고, 맥주도 먹고, 실내보다는 실내에 이렇게 많아.
음, 음, 음. 올드타운에 오니까 볼거리가 좀 눈이 좀 힐링이 된다. 지금 보이는 게 기봉씨
예.
여자 같죠?
여자 같은데, 무슨 양을 들고 있는 여자.
예. 어, 음, 어, 맞아요. 바투미에 있는 메데아 동상인데 지금 여기 이제 주변에 있는 이 광장 이름이 유럽 광장이거든. 유럽 광장에 있는 가장 어, 탑 상징물인데 저 메데아가 옛날 조지아의 옛날 이름이 콜키스인데 콜키스의 공주였답니다.
아, 그래요. 예. 아,
공주가 황금 양털을 들고 있는 모습인데 조지아의 고대 신화와 더불어서 저 상징물의 의미가 도시의 번영을 상징하는 그런 뜻이 숨어 있대요.
어이, 잘 보이네.
음. 여기가 유럽이 아닌데 왜 유럽 광장이라고 하냐 하면은 어, 조지아가 이제 유럽과의 연결, 교류를 옛날부터 하고 싶어 했어요.
어.
그래서 유럽과의 연결을 강조하기 위해 상징적으로 만든 공간이랍니다. 여기 축제 공연, 여보 지금 축제하고 있잖아요.
아니, 판토마임.
공간이라서 어, 저 공연하고 있잖아요.
어.
여행자들이 가장 많이 모이는 곳이라 단체 여행객도 많이 온답니다. 저녁에 조명 켜지면 너무 예쁘대요. 이 건축물들이.
어, 그래요.
어, 네.
음, 저녁에 한번 와봐야 되겠네.
그리고 유럽풍 건물 카페 많이 보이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하하, 꼬맹이가 관심을 보이고 있네요. 유럽적인 낭만을 즐기고 있어요. 하하, 있어봐요. 사진 찍어줄게요. 유럽 광장 앞에 건물들 이렇게 금박으로 장식을 한 모습입니다.
좀 독특한 건물이다, 짓기를. 저게, 저게 돌이 내가 그, 그런 돌 아니구나.
여기도 보세요.
어,
포도 덩굴이 몇 층까지 올라갔습니다. 이거는 와인 통 위에 소년이 앉아있는 모습이네. 아, 밤이 되니까 구도심에 조명이 켜지기 시작하고 너무 예뻐집니다. 아, 낭만적으로 되고 있습니다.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도 포도 덩굴과 덩굴이 <laughs> 길을 가로지르고 있어요. 안녕. 아유, 착해라. 얘는 주인이 다 식사 끝날 때까지 기다리나 보다.
아니야.
맞아.
쌀국수 그런 게 가져가.
오늘은 특별한 날이어도 우리가 좋아하는 식당에 왔어요. 베트남 식당. 오늘은 무슨 메뉴를 시킬까요? 쌀국수는 기본으로 깔고.
아니야, 쌀국수 소고기 끓이면 돼.
예, 예, that's all. Um,
그러네.
beef pho uh, with a large dish and uh, um, salad with pork. 와, 쌀국수 나왔습니다. 우리가 좋아하는. 자, 국물을 드셔봅니다. 어떻습니까?
아,
아, 좋아요.
음.
음, 걸어온 피로가 싹 풀리는 것 같습니까?
아이고, 아니다. <laughs>
아닙니까? 아, 자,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먹어.
여보, 이거 세 번째예요, 오늘.
어.
아, 그래도 너무 맛있어. 음, 여행 다니면서 먹는 음식 중 최고다. 응? 최상이다. 분짜, 우리가 말하는 일명 분짜가 나왔습니다.
이거
야, 분짜 먹어봅시다, 여보.
나 가지고. 원래 이거 숯불에 구워가 주잖아.
음, 분짜 먹어봅시다.
달달한 돼지고기 구이인데,
음, 음, 여보,
응.
맛이 감동이다.
달달하게, 그래.
맛이 감동입니다. 와, 보세요.
맛있다. 돼지고기 구이가 맛있어.
맛이 막, 아, 한국 떠나온 지 먹는 음식, 외국 음식 중에서 가장 짱입니다. 여보, 불고기처럼 달달해. 이게 돼지고기 시켰거든?
음, 원래 돼지고기 달달해.
숯불에 구워가지고, 여보, 싸서 드셔봐요.
음. 나 이거 싸가면
와, 음, 치앙마이에서 먹던 맛 비슷해.
이하고 야채하고 돼지고기하고 돼지고기하고 야채하고 쌈하고 싸가지고
음, 음, 아, 진짜 맛있어. 깨끗, 깨끗.
드디어 했어.
자, 요것은 코코넛 커피인데 내리나 보다.
음.
아, 여보, 그거 들어봐요. 아, 이거 흐르고 있네. 음, 코코넛에다가 커피 걸른다. 아, 저녁 먹고 나오니 도시의 야경이 이렇게 아름다워졌네요. 호텔입니다. 카지노가 있네요. 조지아는 카지노로 유명한 이유가 세금을 대폭 깎아준답니다. 다른 도시의 이십 퍼센트인 거를 여기는 십 퍼센트만 세금을 내나? 아유, 들어도 정확히 까먹었네요. 야, 야경 모습에 오, 예쁘다. 여보, 불이 다양하게 바뀐다, 그죠?
어,
아, 삼십세 개의 모음과 자음이 있는 조지아 글자가 있는 조지아 알파벳 타워. 예쁩니다, 야경. 길거리에 있는 의자 너무 예쁘죠? 아까 봤던 유럽 광장을 다시 지나가요. 아, 불빛 때문에 훨씬 화려해졌네요.
음, 간접 조명 때문에 그런 거지.
네, 간접 조명이 참 부드럽다. 따라따라따라따라라라라라.
등이, 가로등이 멋지네. 예쁘네.
자, 이 도시의 낭만을 느껴보세요. 조지아입니다. 바투미 살이하면서 아, 우리가 집에서 나오질 않았잖아요.
왜 안 나와? 매일 하루 또 오지.
야경 말이에요.
아, 야경은 보러 안 나왔지.
아, 오늘 도시의 밤 분위기를 처음 느껴봅니다. 유럽 광장에서 아름다운 음악과 아름다운 불빛과 아름다운 우리와 <laughs> 아트 뮤지엄입니다. 공원이 참 잘 되어 있어요.
저 갤러리야, 갤러리.
아, 이 철문이 낡았지만 이렇게 무늬가 예쁩니다. 옛날에 만들어졌던 거. 조지아도 기독교 문화이기 때문에 크리스마스가 다가온다고 이렇게 예쁘게 불빛으로 장식을 하네요. 어, 집에 돌아왔는데, 자, 저기 불빛 있는 게 입주민이 있는 곳이에요.
일주문 그럼.
얼마 없다, 그죠? 아, 얼마 없어, 사람들이. 확실히 비수기네.
여기도 크리스마스 장식했는데.
디저트 와인 킨즈 마라울리 오늘 오픈했습니다. 오늘 어떻든 특별한 날이라서 기봉씨 축하조 짠!
네.
고맙습니다.
그래, 달달하다는 느낌 아닌데.
그렇게 달달한 느낌은 안 듭니다.
음. 아, 사진입니다.
그래도 sweet 와인이랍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콩코드 와인 있잖아요. 그만큼 달진 않아요. 짠.
아이, 짠.
짠.